안녕하세요. 10분 전기의 전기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전력계통 문제에서 자주 등장하는 차단기 단락용량 계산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특히 차단기 A에서의 단락용량 MB를 구하는 방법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는 그림은 발전기 G1, G2, G3가 연결된 전력계통입니다. 문제는 간단합니다. 차단기 A에서의 단락용량을 구하는 것인데 오른쪽과 왼쪽 두 가지를 비교한 후 큰 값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단, 주어진 퍼센트 임피던스는 모두 10 MB 기준으로 환산된 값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핵심은 단락점 기준으로 좌측 우측을 나누어 각각 단락 용량을 구한 뒤 더 큰 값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먼저 1번 차단기 A의 우측에서 단락이 발생했다고 가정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계통처럼 우측 방향 임피던스를 합산하면 임피던스 합 5% 5 플러스 4%, 따라서 단락 용량 PS는 111.11 MB입니다. 2번은 차단기 A의 좌측에서 단락이 일어난 경우를 보겠습니다. 좌측 임피던스는 3%, 4%, 5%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 중간에 병렬 구조가 있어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계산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측 단락값은 111.11 MB, 좌측 단락값은 166.67 MB. 따라서 두 값 중 더 큰 값이 차단기 A가 견뎌야 할 단락 용량입니다. 최종 정답은 166.67 MB입니다. 빠른 풀이 요령입니다. 양방향 확인 차단기 기준 좌측 우측 두 경우 모두 계산. 병렬 회로 처리. 동일 임피던스 병렬이면 2로 나누기. 직렬 회로 처리. 경로상의 임피던스는 단순 합산. 실수 방지 체크리스트. 기준 용량 선정했나? 모든 %Z가 같은 기준인지 확인. 기준 용량 통일 확인. 만약 다르다면 반드시 환산 필요. 단위 기재, 최종답에 MB 단위를 꼭 붙이세요. 최대값 선정 두 경우 중 큰 값이 차단기 용량이 됩니다. 오늘 문제도 생각보다 간단했죠? 핵심 포인트는 단락점 기준으로 양쪽을 나누어 계산 큰 쪽 선택. 이런 문제는 전기기사, 산업기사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니 꼭 기억해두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문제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